전쟁 났대. 어린 마음에 그 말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그게 오일팔 사건인지 어른이 되도록 몰랐습니다. 세월이 흘러서야 그게 광주에서 일어난 상황을 제가 티비 뉴스로 본 기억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때의 평범한 주부였던 저희 엄마도 전쟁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심각했던 사건이 이후 제가 어른이 되도록 오일팔 광주 사건은 그렇게 크게 부각되지 않았고 어리기도 했지만 관심도 없어서인지 제 기억 속에서 광주는 잊혀졌습니다. 그런 오일팔이 드라마나 영화에서 민주화로 미화되기 시작하였고 거기에 휩쓸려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들은 억울한 피해자, 가엾은 희생자, 지켜줘야 할 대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고 광주 시민들을 두둔했습니다. 피, 피를 흘려, 어, 민주화를 일궈낸 오일팔 유공자들에게 마땅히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그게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드라마를 보며 영화를 보며 그들의 피 흘린 희생에 눈물 흘렸고 별로 억압받은 적도 없지만 이 나라 독재와 전두환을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했습니다. 누구나 자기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렇게 했다가는 처벌을 받는 법이 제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오일팔 특별법과 오일팔 왜곡 처벌법이 그렇습니다. 자유국가에서 일어났다고는 믿어지, 믿겨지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현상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몇 가지를 묻고 싶습니다. 설마 오일팔에 대해 잘못 말하거나 다른 의견을 주장하면 벌을 주겠다는 의도로 제정한 것이 맞습니까? 오일팔은 오일팔 기념재단에서 주장하는 것 외엔 말해서도 안 되고 무엇이 진실인지 탐구하거나 더 이상 의문조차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저마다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고 겪어본 느낌도 다르고 광주 시민들 중에도 과열되어 서로 피해를 끼친 사람이 있었을 텐데 다 무시하고 광주 사람이면 무조건, 무조건 옳은 것입니까? 그냥 오일팔 재단에서 내놓은 보고서를 백 퍼센트 수용해야만 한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런 행태는, 여러분, 이런 행태는 마치 복종만을 강요하는 사이비 종교와도 같고 북한 김일성이 주민들의 눈과 귀와 입을 막고 봉쇄하여 감히 저항하지 못하게 하는 이른바 독재와 같은 것입니다.
오일팔 광주 사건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민주화는 국민이 주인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째서 의견이 엇갈린다는 이유로 국민을 고발하고 처벌한다는 것입니까? 오일팔 왜곡 처벌법으로 국민의 입을 쳐막는 것이 민주화입니까? 왜곡됐다는 것은 누가 결정합니까? 여기서 어느 쪽이 왜곡되고 있는지 누가 안다는 것입니까? 이런 상황에서 누가 누구를 처벌하겠다는 것이냐 이 말입니다. 오일팔에 대해 진상조사를 마쳤다지만 왜 여기저기서 의문을 제기하고 조작이네 거짓이네 분노로 가득 찬 목소리들이 터져나오는지 광주시와 오일팔 기념재단은 기필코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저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는 말에, 말이 전에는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민주화와 전혀 거리가 먼 오일팔 특별법과 오일팔 왜곡처벌법 따위의 악랄한 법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오일팔 사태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법 제정까지 동원하여 오일팔을 성역화한 이들의 행태는 과연 도를 넘어섰습니다. 이런 짓을 하고도 오일팔이 민주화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까? 오일팔이 진정 민주화 운동이라면 지금 당장 오일팔 특별법, 처벌법은 폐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같은 악법을 만들어 국민들의 입과 행동에 제한을 두선, 두어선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소위 민주화의 성지라는 광주는 왜 공산주의자 정율성과 같은 자의 공원을 조성하고 그의 동상을 세우는 등 민주주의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걷고 있는 것입니까? 왜 김일성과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일들이 그곳에서 빈번히 일어납니까? 끝으로 광주시와 오일팔 기념재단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오일팔이 진정 민주화 운동 맞습니까? 그렇다면 광주시와 오일팔 기념재단은 스스로 그 정신을 훼손했고 민주화와는 전혀 다른 행보로 독선과 독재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직시하길 바랍니다. 대단히 변질됐고 부패한 자들이 바로 당신들입니다. 오일팔 광주 사태가 민주화라고 주장하면서 무슨 자격으로 광주 광주 시민의 죽음과 맞바꾼 민주주의를 그런 식으로 짓밟습니까? 이들의 행위를 볼 때 어쩌면 오일팔에는 민주화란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광주시와 오일팔 기념재단은 국민 위에 헌법 위에 군림하며 국가를 좌지우, 좌지우지하려 하지 말고 스스로 민주주의를 구현하고 민주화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당장 국민을 상대로 고소고발하는 작태부터 중단하십시오. 감사합니다.